자, 화성현장 마무리가 다 이제 돼가고 있습니다. 측면만 제외한 나머지 부분은 전부 이제 마감이 대충 끝났고요. 저 스텐 후레싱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처음부터 다 준비해서 이렇게 했던 점들, 그리고 저쪽에 가보시면 이제 이게 CC 카메라입니다. CC 카메라도 처음에 맞춰서 시공을 잘 하면 저렇게 플라스틱 박스를 쓰지 않고서도 시공이 가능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좀 굵은 파이프로 관통을 시켜놔야 된다는 거 제가 전번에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소핏 마감이 이제 위에는 천장으로 저렇게 마감을 했고요. 그리고 리턴 박스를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많이 줬습니다. 그리고 소스 물 내림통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밑에 것만 이제 한번 용접을 해줘야 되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가스 보일러를 놨는데, 그 가스 사장님이 오셔서 시공하실 때 부탁을 좀 해서 가스 시공이 그나마 좀 깔끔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 이런 거 하나하나가 옆에서 지켜서서 잔소리를 하지 않으면 그냥 자기들 마음대로 해놓고 가면 상당히 보기가 어지럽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스로 이렇게 됐고요. 저쪽에는 이제 후드캡이 따로 있습니다. 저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 같은 경우에는 내열 실리콘을 써서 마감을 해주셔야만 화재의 위험성으로부터 조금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이거는 요즘 흔히 많이 쓰는 눈물방지 후드캡입니다. 눈물방지 후드캡이라는 것은 뭐냐면 안에 습기가 떨어질 때 저 터구리 밑에 있는 약간의 터구리를 타고 벽과 이격이 돼서 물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 스타코 마감일 때 저런 구멍 같은 데에서 이렇게 물이 타고 오는 때가 생기는 걸 보셨을 겁니다. 그런 부분에서 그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저렇게 나오는 것들이고요. 네, 저게 다 눈물방지 후드캡입니다. 그리고 정면 쪽에는 여기 건축주 사장님의 선택으로 준 프리미엄급을 시공하였고요. 이제 여기서부터
위에서 올렸다가 밀어가지고.
그러니까 그거 얘기하는 거야.
여기서부터는 이제 포인트 개념으로 이렇게 해서 정면만 일부 구간만 색깔을 바꿔봤고요.
이
그리고 코너에 대한 시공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간혹 계신데 제가 맨날 말씀드립니다. 그 코너재는 가격도 비싸지만 일단 마감을 해놨을 때 이거보다 깔끔하지 못하다는 거. 저렇게 저 위는 코너 이제 실링 마감이 다 된 거예요. 상당히 이제 깔끔하고요. 저게 코너재로 마감을 치려면 이 벽이 수직이 딱딱 맞아야 된다는 전제 조건이 있는데, 일이라는 게 하다 보면 이런 수직들이 많이 좀 틀어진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서도 자연스럽게 마감 치기도 훨씬 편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코너재 쓰는 것보다 가격도 그렇게 비싸진 않습니다. 훨씬 저렴하죠. 코너재가 안 들어가니까. 그리고 이제 요번에 제가 이제 실리콘도 이제 돌 실리콘이라고 해갖고 비오염성 실리콘으로 한번 바꿔봤습니다. 원래는 저게 전용 실리콘이 따로 있습니다. 근데 전용 실리콘을 썼을 때 문제점은 저 부위에 때가 많이 탄다는 게 문제점이었습니다, 그동안. 그래서 비오염성으로 일단은 바꿔봤고요. 어차피 전용 실리콘을 한다고 하더라도 일본 정식 매뉴얼에서 얘기하는 것이 5년에 한 번 재시공이 원칙이랍니다. 그럴 바에는 5년에 한 번 돈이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인데 좀 그러니까 그래서 한번 이런 개선을 해봤어요. 근데 이런 것들을 개선하고 그 <clears throat> 문제점들이나 다른 부분들이 개선돼야 될 부분들이 바로 답을 얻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간혹 이제 제가 지은 주택을 한 번씩 되돌아보면서 가끔은 체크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저도 고민을 많이 합니다. 그런 물성이라든지. 근데 이런 고민들은 사실은 제가 해야 되는 게 아니고 학자들이 해줘야 되는 부분들이에요. 건축사들이 해줘야 되는 부분들이고, 그분들이 정식 매뉴얼을 만들어내고 물성을 파악해서 어떤 자재를 어떻게 쓸 건가 연구를 해줘야 되는데 그런 연구는 안 해주죠. 이제 잘못됐다는 말만 하고 이제 그런 것들만 자꾸 하는데, 현장이라는 거는 참 어렵습니다. 저도 매번 현장을 이렇게 겪지만 쉽지가 않아요. 물론 건축주들 뭐 집 하나 지으면 10년 늙는다고 그러는데, 저도 안 좋은 분들 만나서 건축할 때는 그 이상으로 늙는 것 같아요.